이 새끼 떨어졌나?
아, 그랬었어? 아, 나 여기 무서워. 어, 뭐 있다.
이거 안 되네?
오케이.
이원이 부족하대.
Not enough minerals.
된다고?
어!
Hello.
어딘데, 어딘데? 나 항상.
저, 저.
형!
어?
어디 갔어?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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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지금.
형, 뭐 왜 이렇게 피치, 피치감이야?
어, 씨발.
왜?
왜 죽을 것 같더라, 개자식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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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맘,
네.
저 지쳐요. 뭐야, 저거?
덤벼라, 이 풋풋한 풋내기야.
어? 아, 좆됐다.
어, 움직인다.
뭐하러? 어, 됐다.
오!
저거 레이저 쏴요. 가까이 가면.
제가 맞아볼까요? 어? 안녕, 친구야. 반가워. 친구야?
오, 됐다, 됐다. <laughs>
어, 좆될 뻔했어요. 여기, 여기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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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 돼, 빼야 돼. 어딨어?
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?
이상 탈출! 이상 탈출!
아, 아.
이상 탈출!
그의 마지막 순간을 보였습니다.
<laughs>
<laughs>
미친 새끼.